고려시대의 벽란도를 통해 아라비아 상인과 무역이 이루어졌다던데 어교역 품목이 향료 같은 건 이해가 가는데 수은은 수입해서 어디다 썼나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높은 순도의 금을 추출해내기 위해서입니다. 처음 금석을 채취할 때는 불순물을 포함하고 있는 상태인데 수은은 대부분의 광석을 포함한 불순물을 녹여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금은 액체로 변합니다. 수은은 상온에서도 액체입니다. 바로 여기서 가열을 해주면 수은과 불순물들은 기화되어 날아가 버리고 높은 순도의 금만이 액체 상태로 남게 되며 그것을 식혀주면 높은 순도의 금 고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말감법이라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